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 레위기 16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우리가 레위기를 계속해서 보게 되면은 일반 백성들은 죄를 짓게 되면은 죄를 지을 때마다 속죄 제물을 가지고 와서 자신의 죄를 위해서 속죄 제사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 속죄 제사는 어떠한 요일을 정해놓고 어떠한 달을 정해놓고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죄를 지을 때마다, 죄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죄 사함을 받기 위해서 계속해서 죄를 드려야 했습니다. 즉 속죄 제사는 1년 동안에 계속해서 드려졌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속죄 제사가 아니라 1년에 딱 한 번만 드리게 돼 있는 대속죄, 이 대속죄 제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대속죄 제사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드리는 것이 바로 이 대속죄 제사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오늘 본문의 시작은 먼저 그 아론의 두 아들이 레위기서 10장에서 죽은 그때로 돌아갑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즉 오늘 본문은 우리가 그 레위기 10장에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그때로 돌아가서 오늘 본문을 보아야 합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서 그들, 이 나답과 아비후를 삼킨 후에 여호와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반 백성들은 죄를 지을 때마다 제사장에게 나와서 자신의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 일반 백성들은 이 죄가 다 사해졌습니다. 그런데도 왜 대속죄, 이 대속죄 제사가 우리에게 필요할까요? 그때그때 나와서 죄가 있을 때마다 제사를 드려서 그 죄가 다 해결이 되었는데 왜 굳이 또 이 대속죄 제사를 1년에 한 번씩 드리게 되었을까요? 그것에 대한 이유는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로 죄가 이 세상 가운데 들여왔고 우리 인간 역시 우리의 본성 가운데 죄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내가 죄를 지었지만 죄를 지은지 모르고 지나갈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또 우리 주변 가운데 여전히 죄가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 여전히 죄가 있는데 나는 죄가 있다는 것을 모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대속죄 제사를 통해서 모든 남아있는 죄를 1년에 한 번씩 대속하는 제사를 이스라엘을 위해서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대속제 제사를 주관하는 사람은 대제사장입니다. 아무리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죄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죄가 들어온 이후로 그 누구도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대제사장 역시 이 대제속제 제사를 위해서 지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먼저는 자신의 죄를 위해서 속죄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특별한 날을 위해서는 그가 매일같이 입는 그 화려한 대제사장의 옷이 아니라 하얀 세마포로 된 옷을 입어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그리고 이 옷을 입기 전에도 자신의 몸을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이 옷을 입어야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누가 보아도 대제사장이 아무리 거룩한 제사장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여전히 죄인이라는 것을 모든 백성 가운데 명백하게 그리고 또한 자기 자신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서야 대제사장은 대속제 제사를 하나님 앞에 모든 이스라엘 위해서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 대속제 제사를 드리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과 모든 이스라엘을 화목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죄는 우리를 하나님과 갈라지게 합니다. 우리의 죄의 본성은 하나님으로부터 대적하게 만듭니다. 화목이라는 것은 이 모든 양쪽이 죄가 없이 모든 것을 버릴 때 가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전히 거룩하게 계시는데 우리는 본성 가운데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들고 하나님과 모르게 우리 자신도 모르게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이 화목하기 위해서 이 대속제 제사를 통해서 이 둘을 계속해서 화목하게 유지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대속제 제사가 드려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대속제 제사는 계속해서 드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대제사장이 죽게 되면은 두 번째 대제사장이 그가 죽을 때까지 매년 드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 대제사장이 계속해서 이 죄를 위해서 계속해서 드려져야 했습니다. 이것과 더불어서 개인은 역시 속죄 제사를 계속해서 드려야 했습니다. 이것은 계속 진행되어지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진행되지 못하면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답답한 현실이었습니다. 물론 여기서 더 두려운 것은 이런 완전하지 못한 제사를 인간은 계속해서 드리다 보면은 습관이 되고 형식이 되어서 이것에 익숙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에 익숙해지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내가 지금 드리는 제사가 매끄럽게 잘 드리게 되면은 완전하다는 착각 가운데 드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직 완전하지 못한데, 죄로 인해서 완전하지 못한데 완전하다는 착각 가운데 빠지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의 죄 이후에 완전한 제사를 예비해 두시고 그것을 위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이 완전한 제사를 위해서 누군가 구원자를 보내겠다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 1장 2절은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선언합니다. 이 복음은, 예수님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미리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인해서 이 완전한 제사를 단번에 드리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제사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구약시대에 매년 대속제의를 통해서 화목을 연장해 갔다면 이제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완전한, 그리고 이 완전함을 넘어서 충족함이 넘치는, 흘러넘치는 예수님의 제사를 드리셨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5장 10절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은즉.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화목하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골로새서 1장 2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하나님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우리를 흠없이 하나님 앞에 세우고자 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화목하게 하신 것이 그 바로 이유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대제사장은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모습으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씻고 속죄 제사를 먼저 드리고 세마포 옷을 입고 대속죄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보여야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값을 대신 치르심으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의 질문은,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입니다. 히브리서는 이제 우리에게 담대하게 하나님을 섬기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담대한 믿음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는 인생 가운데 안개 가운데 앞이 보이지 않는 안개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대학교 때 시골에 이제 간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시골에 갔는데 어느 날, 그 한날은 새벽 예배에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여름이었는데 새벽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근데 그날에 안개가 너무 자욱하게 끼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시골길에도 이제 콘크리트가 깔려 있어서 그 콘크리트 길을 이제 따라서 앞이 이제 한 치밖에 안 보이지만 그래도 그 느낌을 살려서 콘크리트 바닥을 밟고 있다는 느낌을 살려서 이렇게 가게 되면은 길을 이렇게 좀 이렇게 어울러져도 그 길을 계속해서 따라가게 되면은 교회가 나오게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앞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저를 되게 답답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가다가 오늘 그냥 집에서 드리자 그래서 집으로 다시 돌아간 적이 있었습니다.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내 눈앞에는 안개가 가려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는 저기에 교회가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존재하니까 거기로 간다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은 오늘 레위기 이 본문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그리고 나서 히브리서는 계속해서 인간 대제사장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지나서 예수님의 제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대제사장도 부족한 인간이지만 제사를 드림으로 부정한 것을 정결하게 하였는데 흠없는 그리스도의 제사가 어찌 너희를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라는 것이 이 히브리서의 초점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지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우리는 이제 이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입지 않아도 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그 허락된 날에, 그 날에도 세마포를 입고 제사를 드리고 감히 조심스럽게 나아가야지만 죽지 않고 하나님을 뵐 수 있는 그 지성소에 이제 우리는 매일같이 어느 때라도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로다. 이것이 히브리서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며 히브리서를 통해서 이 레위서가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지체하시는 것과 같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안개를 통해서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야 할 길을 정확하게 알지 못할 때 이 담대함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지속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